축도를 여상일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귀한 우리 이갑진 강사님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얼마나 놀랍게 앞장서 일하시고, 특별히 한국 군선교를 통해서 세계 여러 나라의 군선교에 놀라운 도전을 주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상황들을 생생하게 이야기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 우리 특별히 한국 군인 기독 군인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우리 주님, 오늘도 세계 각국에 필요한 곳마다 주님 군인들이 정말로 고델료의 후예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현장에 남아있는 사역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들과 연결작전을 효과적으로 펼쳐서 주님 나라가 급속하게 전파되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각 나라마다 세우신 책임자들 하나님이 굳게 붙들으시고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주께서 목적하신 사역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 선교사들 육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선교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치유하심을 바라고 했사오니 하나님 날마다 좋은 소식, 승리 소식도 안겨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지금 건강 때문에 한국에 후송와 있는 우리 많은 위급한 우리 선교사님들 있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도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소서. 암으로 고생한 자들, 주님 또 코로나로 그리고 어, 뎅기열 후유증으로 주님 고생하는 자들 이 모양 저 모양 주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 있지만은 주님이 이 기도의 지원을 부탁하지도 못한 열악한 환경에 있는 우리 선교사들도 많이 있을 줄 아오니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지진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아이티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주님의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소망 대신 주님을 만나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하며, 주님 아프간 사태가 너무 심각하고 너무 처절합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그런 가운데서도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미얀마 사태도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주님 남아공 사태도 아직도 혼란 중에 있습니다. 이 모양 저 모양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 북한도 있습니다. 또 북한에서 주님 이름 때문에 지금 갇혀있는 우리 독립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양 저 모양 주님 너무 사장 잘 하시오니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그들이 간구하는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도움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군 현장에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군인들과 세계 열방의 이 군 선교들을 통하여서 주님 나라를 확장해 가기 위하는 앞장선 모든 일꾼들과 현장의 어림을 무릅쓰고 수고하는 우리 모든 현장 어, 선교사들, 그리고 미얀마와 그리고 아프간과 북한과 아이티의 모든 교회들과 교회들과 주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어, 백문일답 시간입니다. 네, 우리 주 목사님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
아멘.
예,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 시간입니다. 마이크 켜시고 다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일일일 세계선교사 새벽기도회.
샬롬.
샬롬 일일일.
예.
샬롬 샬롬 샬롬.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시고 아멘 하면 할렐루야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지금부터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 하시겠습니다. 군인들의 찬양을 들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군복음화를 할 때 힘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축구 선교를 통해 누가 전해줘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모든 나라 군인에게 누가 전해줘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세계 군복음화의 비전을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지상명령 성취의 비전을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세계 군복음화를 가능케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에이엠씨에프와 엠에스오 군선교 사역을 축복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연약한 자를 통해 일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분량대로 역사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구와 함께하면 큰 용사가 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실패가 있을 때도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전쟁의 승리는 오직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매일 오후 한 시 일 분 세계 선교사 새벽 기도를 위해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박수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정찬선 선교사님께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길안선협 사무총장 고광태 선교사입니다. 제가 광고 맡았습니다. 예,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 한국 군선교 이갑진 장로님 감사드리고 순서를 맡아주신 여러 선교사님들이 감사드립니다. 내일은 하태식 선교사님 호주 시드니 삼일팔 예수 전도산 책임자신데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 내일 줌으로 진행되는 우리 선교사 새벽기도에 강사님들 모시고 늘 귀한 말씀 듣고 합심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주변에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홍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는 분들 특별히 찬양하실 때는 음성으로 해주시고요. 합심 기도하실 때 켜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부 대담과 교제에 대한 광고인데요. 저희 길안선협에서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 시간적인 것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드리면 좋지만 우리가 서로 절제하고 매일 만나는 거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까지 이 부 대담을 마무리를 해주시고 대담을 진행하시는 분은 이분을 꼭 유의하셔서 꼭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아마 이제, 어, 금요일 날은 좀 더 자유롭게 에, 이제 대담의 시간을 드리도록 이렇게 에, 요청을 했고요. 결정을 했고요. 또 금요일 날 저녁에는 철야기도에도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에, 많은 분들이 기도하면서 부탁하는 여러 가지 요청들을 <clears throat> 잘 이렇게 검토해서 필요한 대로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만 이제 아침 시간은 여러분들이 이런 절제적인 에, 모습으로 좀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 <clears throat> 이번 주간 금요일까지 강사 라인업 되어 있는 겁니다. 매월 첫째 주 토요일 날 저희들이 건강 강좌.